아, 손 좀. 아우, 손 좀. 슈슈슈. 아? 아?
도희야! 어, 창피해! 쭈쭈 뭐야, 도희 쭈쭈. 아, 귀여워. 이리 와, 도희야. 어?
아우, 고고고. 조심하세요.
도희야, 이모한테 올 거야?
아?
엄마가 이... 알겠어, 도희야. 재밌는 거 내가 도희 홀려야겠어.
컨디션이 안 좋습니다. 그래, 홀려.
홀릴 것들을 준비해. 어?
아빠 왔냐?
몰라?
팔 좀. 아, 힘을 모질라겠어. 아, 아, 팔을 굽히지 않아. 아, 잠깐만요.
<laughs> 옷 입고 놀아, 도희야. 걔한테 달려가려고 해.
선풍기 좀 틀어주면 참 좋겠다. 이모가 선풍기 틀어주면 참으로 좋겠다. 그지, 도희야? 아, 한쪽 팔로 막 나가. 아빠 짱!
애가 계속 갈라해, 걔한테. 저거 도희야.
맞지? 도희야, 이모가 부른다.
엄마가 한복 입혀주고 있어요? 어? 엄마가 한복 입혀주고 있어요?
이 옷은 수투야.
개량 한복이야?
이거?
응.
그렇다고 봐야지.
엄청 귀엽던데. 저때 입은 거 보니까. 이거 입고 할머니 댁 갈 거예요?
네. 따라라라란.
귀엽다. <laughs> 신났어?
몰라. 갑자기? 팔이 좀 길어요?
도희는 멍순이에게 마음이 뺏겼어.
빠졌어. 어, 멍순이 좀 움직여봐요.
나 바쁜댕?
네. 도, 도희야, 멍순이 어떡해? 멍순이 쉰대.
쉬어야 된대. 안 돼, 쉬지 마. <laughs> 안 돼, 자지 마.
노잠, 노잠, 노슬레.
아, 이뻐. 도희 엄청 이쁘다.
팔이 아직 길어. 그래서 이렇게 접어줘야 합니다. 팔 쏙! 여기도 팔 쏙!
쏙!
쏙쏙 쏙!
쏙!
모자 어디 있어?
아! <laughs>
모자.
모자.
모자 이모가 가져갔는데?
나 없는데?
너무 남자 것 같아서 꽃을 달아줬어요. 꽃단 여자예요.
꽃을 든 꽃을 단 도이. 언니 머리카락이 되게 무서워.
<laughs> 귀신 컨셉. 야.
그거 전원 안 켜져 있는 거 아니야?
완성!
완성! 한복. 한복을 입었어요. 언니 머리카락 좀 무서워. <laughs> 아, 이뻐. Get ready with me. Get ready with 도이.
어, 저.
한복 마음에 들어, 도이야? 응? 엄마가 사준 거 마음에 들어, 도이야? 음. 그렇다고 <laughs> 하는 거지?
뭐라고?
어, 소파를 빨았어. 일어날 거야?
뒤에를 찍어주세요. 엉덩이가 귀엽거든.
<laughs> 왜 기분이 좋아? 엄마가 아이고 이모한테 올 거야?
김도희,
도이 되게 활발하다.
한 푼 줍시오. 아이고, 아이고, 제 봐봐.
각설이. <laughs> 아이고.
갑자기 이러고.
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.
춤춰.
작년에 왔던 각설이 <laughs> 죽지도 않고 또 왔네.
헤이.
근데 이거 소, 이거 소리가
춤춰. 없다.
왜 우리 딸 그지 만드는 거야?
아, 귀여워.
까꿍! 이모.
김도희, 도희 어디 갔냐? 도희 어디 갔어? 김도희 어디 갔어? 도희야! 도희 어디 갔어? 도희 어디 갔어? 오, 거기 있어.
엄마 반짝이는 발. <laughs>
시강.
이모 옷 뜯지 마. 이모 옷 뜯지 마.
저 옷 입혀볼까?
기다려봐.
아, 귀여워. 뒷모습이 너무 귀여워.
심쿵하는 뒷모습이에요.
도희야. 맘마! 맘마마마! 아우! 아우! 아우!
엄마가 소프라노네. <laughs> 추석빔을 외할머니가 해주셨어요.
엄청 커 보입니다.
그러게. 핑크 색깔 옷이네.
응. 예쁜데? 불편해 보이죠?
도희야, 할머니가 사준 옷 입어보자. 어, 그거 뭐야? 미역 먹고 있어? <laughs> 미역줄기 맛이 어때?
이야.
두두두두두. 엉금엉금기. 어이구! <laughs> 괜찮아?
괜찮습니다.
아! 아픈 걸 빨리 잊게 해야 돼. 아!
어.
안 돼. 아이, 아기 옷 갈아입힐 때 어떻게 입혀야 쉽, 쉬웁니까? 어머, 애비야?
어렵습니다.
어려워? <laughs> 어? 부셔버려.
언제 이렇게 빨았담? 소희야.
어, 시원해 보인다. 어, 춤춘다. <laughs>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. <laughs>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.
엄마, 왜 춤춰?
<laughs>
얼, 팔.
오,
오!
창피해. <laughs> 찍지 마세요, 이모.
찍지 말래.
아, 웃겨.
이모 죽고 싶어?
<laughs>
이거.
짜지면 안 돼. 멍순아 안 돼.
슈!
멍순이가 아주 열일하고 있습니다. 안 입어보고 산 거야? 사이즈만.
어. 음.
아, 애기는 어차피 못 입어보지?
엄, 엄마가, 외할머니가 꽂혀가지고 사주셨어요.
외할머니가 예쁘대, 예뻐서 산 거야?
응. 이건 꼭 사줘야겠다면서? 아, 귀여워.
아!
아빠!
잘 입혀봐.
아빠, 이거 보세요.
공주님 같은데요? 왜 언니 근데 꼭 머리띠를 씌워야 돼?
쌩얼입니다.
<laughs> 들어봐.
머리띠가 없이. 예쁘지?
봐봐.
또야, 아빠 봐봐. 아빠 불러봐. 아, 아니야.
아빠! <laughs>
아니, 엄마, 아니, 아빠가 저기 불러보라고. 아니.
도희야! 도희 어딨지? 도희 어디, 도희 어딨어?
또야!
<laughs>
여기네! <laughs>
아니, 아니야. 아니야.
또, 왜,
아니.
왜 이렇게 신났어, 도희야?
왜 이렇게 신났죠?
새 옷을 좋아하나 봅니다.
<laughs>
아이, 귀여워.
도희야, 할머니한테 고맙다고 얘기해.
Thank you.
Thank you.
Thank you.
<laughs> Thank you.
하지 마.
<laughs>
그만해. 아이고, 앉아. 어.
도희야, 할머니가 사준 옷 맘에 들어? 어?
이응, 이응. 오키, 오키.
맘에 들어?
근데 이거 불편해, 좀.
왜?
이게 끌려가지고 여기 무릎 걸이 기울 때.
연애띠라?
이거 내년까지 입을 수 있을까?
아, 예뻐. 귀엽다.
진짜 귀엽다.
응.
저희 핑크색 많이 사줘야겠어요.
아니야, 나는 핑크색 아닌 것도 이뻐.
이건 아니야.
도이야.
No no, no no no.
도이야. 까꿍! 까꿍! 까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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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
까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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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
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.
우리 밥처럼. 줘봐.
작년에 왔던 도이야, 밀고 탈출해. 문 열고 탈출해.
그럴 수 없습니다.
도이야, 미역죽이 맛있어? 언니, 도이 미역죽이 먹는데요.
왜? 김도희, 그만 싸비. 싸비.
도이야, 도이야, 헤어밴드 시저? 시, 시저, 시저.
이 자식.
<laughs> 시저, 시저. 좋아, 좋아. 도이야. 도이 엄청 귀여운 거 이거 봐.
야, 미역국 입에 물고 지금 뭐 하는 거야? 김도희. 어, 도희 어디 갔지? 도희 어디 갔어? 거기서 미역 먹고 있어.
<laughs>
야. 어우, 진짜. 도희 미역 안 돼요. 노미역.
바이바이.
김도희야. 김도희, 김도희, 김도희야. <laughs> 김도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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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도희야. 이게
이러다 울 것 같은데?
같은데?
우는 거야?
도희야! 울 거야? 우리 빨리 어해 갔다 오자.